안녕하십니까. 타타타 행복입니다. 꽃피는 3월입니다. 오늘도 스마일 웃고 시작합니다. 금강경인데 무슨뜻인지 해석해주세요. 금강경에 대해 간단히 소개를 하겠습니다. 금강경은 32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한문본도 있고 한글본도 있습니다. 초보자라면 한글본으로 수지독송하는것이 좋습니다. 그 뜻을 새기면서 매일 30분이라도 읽으면 아주 좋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다음은 금강경의 맛을 보기 위해 간략히 소개드리는 말입니다. 금강경의 가피력은 말로써 다할 수 없습니다. 나무아미타불, 석가모니불, 관세음보살. 선남자 선여인은 일반 대중을 말하는 것입니다. 발이란 생각이 난다, 그런 뜻입니다. 아뇩다라삼먁삼보리는 무상정등정각의 원문의 한문자로 표시된것이고, 심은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즉 최고의 깨달은 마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착한 사람들이 있어 그들이 무상정등정각의 깨달음의 마음을 내자고 한다면, 그런 뜻입니다. 만약 어떤 착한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중에서 사구게만이라도 읽고 외운다면 그 복은 수승하리라. 나무아미타불.
사구게는 짤막하게 네 개로 읊으신 것을 말합니다. 금강경의 마지막 단락에서 유명한 사구게가 나옵니다. 일체 유위법, 여몽환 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일체 모든 법은 꿈과 같고 환영과 같고 포말 같고 그림자 같도다. 아침 이슬과 같고 번갯불 같도다. 마땅히 이와 같이 관할지어다. 나무아미타불. 금강경을 읽고 이해하면 수승한 행복을 얻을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석가모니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